안녕하십니까. 책 읽어주는 한의사 이호입니다. 오늘은 어깨통증 스트레칭 7번째 이야기, 오십견에서 팔이 풀려가는 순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견 팔이 굳어가는 순서는 뒤가 먼저 굳고 옆이 굳고 앞으로 올라가는 동작이 굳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오십견으로 굳었던 어깨가 풀려가는 순서는 어떻게 될까요? 앞이 보통 먼저 좋아지고요, 옆이 좋아지고 그 다음에 뒤로 올라가는 동작이 좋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뒤로 올라가는 동작이 마무리되면 오십견은 치료가 끝났다고 보게 됩니다. 자, 첫 번째, 환자에 따라 약간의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오십견으로 굳었던 팔이 풀려가는 순서는 팔을 앞으로 올라가는 동작이 보통 먼저 좋아지고 보통 한 달 정도 걸리게 됩니다. 그 다음에 옆을 거쳐서 팔을 뒤로 올라가는 동작이 가장 늦게 좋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올라가는 동작이 안 될 때 보통 한 달 정도 걸리고요. 뒤로 올라가는 동작은 보통 한 3개월 정도 이렇게 걸쳐서 진행이 됩니다. 오십견은 치료 시기가 빠르면 빠를수록 가동 범위가 빠르게 늘어날 뿐만 아니라 치료 기간도 현저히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십견 판정을 받고 나면 바로 치료에 임할수록 치료 기간도 짧아지고 예후도 상당히 좋아지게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담, 왜 생기는 걸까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